꿀벌 친구들 반갑습니다. 교회에서 혹시 이 찬양 불러본 적 있어요? 성경 속으로 성경 속으로 살금 살금 들어갑시다. 네, 찬양의 가사처럼 오늘도 하니 언니와 함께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성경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큐티 하니.
십자가에서 기도하셨어요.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23장 34절에서 35절이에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저 사람들을 용서하여 주소서. 저들은 자기들이 하고 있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사람들이 제비를 뽑아 누가 예수님의 옷을 차지할지 결정하였습니다. 사람들은 곁에 서서 바라보았습니다. 유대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비웃으며 말하였습니다. 이 사람이 다른 사람을 구원했다. 만일 이 자가 하나님의 택하신 자인 그리스도라면 자신을 구원하리라. 꿀벌 친구들, 오늘 말씀해 보니까 예수님께서 어디에 달려 계신가요? 네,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유대 지도자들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비웃으며 스스로를 구원해보라고 놀렸어요. 꿀벌 친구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이유가 무엇인가요? 맞아요. 어제 큐티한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죄가 없으신 분이지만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고 새 언약을 맺어주신 거예요. 하지만 유대의 지도자들은 그것을 들어도 보아도 깨닫지 못하고 예수님을 향해 손가락질하고 막 비웃었어요. 그들을 보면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 기도하셨어요. 자신을 놀리고 괴롭히는 사람들까지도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하신 후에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이게 바로 예수님의 사랑이에요. 꿀벌 친구들, 우리도 예수님을 닮아 사랑하기 어려운 사람들을 용서하고 그들을 위해 기도해야겠죠? 맞아요. 다른 사람을 용서하기 싫을 때, 그 사람이 너무 미울 때에도 예수님을 생각하세요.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대신 지셨을 뿐만 아니라 십자가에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하니 언니와 함께 활동하니에 나오는 문장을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사랑하기 어려운 사람들을 용서하고 그들을 위해 기도해요. 네, 꿀벌 친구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랄게요. 토요일과 주일은 스스로 큐티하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윙윙.